안녕하세요. 증평군 장애인체육 박조입니다.
박수현입니다.
자, 선생님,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어딘가요?
이곳은 증평의 자랑 도강천 미루나무 숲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오늘 함께할 운동은 뭔가요?
자, 오늘은 수건을 활용한 근력 운동 및 스트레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겁게 한번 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수건을 활용한 근력 운동 및 스트레칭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다들 수건 준비되셨죠? 우선 본 운동 전에 스트레칭 먼저 진행해주고 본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 우선 가볍게 목에 걸쳐 주시고요. 자, 우리 양손 주먹 가볍게 쥐어주신 다음에 돌려보겠습니다. 천천히 돌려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 돌려주시고요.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손 살살 털어주시고요. 자, 양손 어깨 위에 가볍게 올려주시고 앞으로 먼저 5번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허리 돌려보겠습니다. 자, 양손 허리 잡아주시고 허리 돌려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부터는 본 운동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다들 수건 준비 되셨죠? 자, 지금부터는 수건을 접는 방법 먼저 가볍게 알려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반을 접어주시고요. 자, 한 번 더 접어주십니다. 자, 그리고 양쪽 끝을 잡아주시면 완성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해볼 운동은 어깨 및 등 근육 강화 운동인데요. 자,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자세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양손으로 가볍게 수건을 잡아주신 다음에, 자, 선생님 어깨 높이로 수건을 위치시켜 줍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를 숙여서 자, 위치시켜 주는데요. 자, 이때 무릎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본인이 내려갈 수 있는 수준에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팔은 팔꿈치 쭉 펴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지금처럼 말리지 않도록 쭉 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을 아래로 쭉 천천히 내려서 위로 쭉. 자, 이때 어깨와 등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시면서 다시 내려갔다가 위로 호흡 쭉.
후. 내려갈 때 마시고 위로 쭉 후. 다시 내려갈 때 마시고 위로 쭉 후. 자, 이때 여전히 등이랑 어깨에 힘을 계속 주시면서 자, 내려갔다가 위로 쭉. 잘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 옆구리 운동 한번 해볼 건데요. 이거랑 마찬가지로 수건의 양 끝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팔꿈치를 쭉 앞으로 뻗어주신 다음에 위로 귀 뒤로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부터 가볼 건데요. 쭉 옆구리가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쭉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5초만 한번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시고요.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5초 버텨볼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세요. 저희 이번에는 했던 동작과 플러스해서 어깨 운동까지 한번 같이 해볼 건데요. 쭉 처음에 왼쪽으로 내려가셨던 것처럼 내려가 주신 다음에 여기서 팔을 천천히 내렸다가 그 상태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이 동작 4번만 해볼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이때 넷, 넷. 어깨에 힘이 들어가셔야 돼요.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시고요. 오른쪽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내려가셔서 내렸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후, 넷. 천천히 제자리로 와주시고요. 팔도 내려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지금까지 배워왔던 동작 한번 다 같이 진행해 볼 건데요. 어때요? 지금까지 해보셨는데 쉽나요? 쉽죠? 자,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까처럼 수건 준비해 주시고요. 첫 번째 운동 먼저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로 발을 위치시켜 주신 다음에 양손을 쭉 펴서 살짝 허리를 숙여 주십니다. 자, 이때는 아까 배우신 대로 허리 말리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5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호흡에 유의하면서 넷, 다섯. 자, 천천히 원래 자세로 돌아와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두 번째 운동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쉬우셨나요? 쉬우셨다면 동그라미 그려주세요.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두 번째 운동 같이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어깨 넓이로 발을 벌려주시고 양손으로 수건 잡아주신 다음에 옆구리 스트레치. 자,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돌아가시고요. 자, 왼쪽으로 쭉 늘려주신 상태에서 팔 내렸다 올리기 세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세 번. 시작. 하나, 호흡, 둘, 셋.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요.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수건을 활용한 운동 같이 해봤는데요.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운동하니까 어떠셨나요?
너무 상쾌하고 즐거웠어요.
자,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유익하고 즐거운 운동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괜찮은데?